제6장 마태복음 16에서 18장. 마태복음 16에서 18장 소개 및 연대. 마태복음 16장에는 구주께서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마태복음 16장 18에서 19절 참조. 그로부터 엿새 후에 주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으로 가셨다. 그곳에서 주님은 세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변형되셨고 그 자리에는 모세와 일라이어스, 즉 엘리야가 있었다. 마태복음 17장 1에서 13절 참조. 후기의 선지자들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약속된 신권의 열쇠들을 이때 받았다고 가르쳤다. 그런 후 마태복음 18장에 기록된 대로 구주께서는 자신이 떠난 후 제자들이 교회를 이끌 때 이 열쇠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도움이 될 교리와 원리를 가르치셨다. 마태복음 16장에 기록되었듯이 베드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간증했고 구주께서는 베드로가 그 지식을 계시를 통해 받았다고 설명하셨다. 마태복음 16에서 18장 조회. 마태복음 16장 1에서 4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표적을 구한 것에 대해 꾸짖음을 받다. 구주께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청한 것을 꾸짖으셨다. 구주께서는 그들이 저녁 하늘을 보고 날씨를 예측할 수는 있으면서도 시대의 표적 마태복음 16장 3절, 즉 당신이 약속된 메시아임을 보여주는 증거는 알아보지 못한다고 지적하셨다. 12사도 정원회의 닐 A. 맥스웰 장로는 이것이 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 것인지를 설명했다. 마태복음 16장 4절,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하고 예수님은 탄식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8장 12절 참조. 특정 시대의 백성들은 사악하고 음란할수록 믿음의 조건으로 표적을 더 요구합니다. 감각의 만족을 구하는 사람은 감각에 의존해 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신앙으로서 걷고 승리하며 교리와 성약 76편 53절, 보이지 않는 참된 것들의 증거를 감사히 받아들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엘마서 32장 21절 참조. 나에게 대답하라. 성도의 법 1989년 1호로 35쪽. 또한 마태복음 12장 39에서 40절 조회를 참조한다. 마태복음 16장 1절, 16에서 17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구한 증거는 베드로가 받은 증거와 어떻게 다른가? 여러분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려주는 어떠한 계시를 개인적으로 받았는가? 마태복음 16장 4절. 요나의 표적 또한 마태복음 12장 39에서 41절 누가복음 11장 29에서 30절 참조. 12사도 정원회의 브루스 알 맥콘키 장로는 선지자 요나의 표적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요나가 큰 물고기 요나 1장 15에서 17절 2장. 배 속에 들어갔다가 나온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매장, 부활을 상징한다. Doctrinal New Testament Commentary 3 Vols 1965에서 1973년 1장 278쪽. 마태복음 16장 6에서 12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또한 마가복음 8장 14에서 21절 누가복음 12장 1절 참조. 구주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 즉 그들의 가르침을 조심하라고 가르치셨다. 브루스 알 맥콘키 장로는 구주의 이 가르침이 모든 시대의 잘못된 교리와 철학을 조심해야 할 필요성을 비유하는 것이 될 수 있음을 설명했다. 문자 그대로 누룩은 발효 작용이 일어나게 하는 물질이며 한 예로 이스트는 빵을 부풀게 한다. 발효시키고 번식시키는 그런 영향력 때문에 누룩은 사람들이 특정 방식으로 믿고 행동하게끔 하는 모든 요소를 상징한다. 따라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것은 예를 들면 메시아가 표적을 보여 자신의 신성을 증명해야 한다는 개념과 같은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피하라는 것이다. 비슷하게 오늘날 그와 같은 경고는 회복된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게 하는 잘못된 교리와 적그리스도의 철학을 따르는 단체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뜻이 된다. Doctrinal New Testament Commentary 1장 379쪽. 마태복음 16장 13에서 19절. 구주께서 제자들에게 계시에 대해 가르치시다. 빌립보 가이사랴는 여러 소도시로 이루어진 지방이다. 마태복음 16장 13절 마가복음 8장 27절 참조. 헤르몬 산기슭 부근에 있는 이 지방은 요단 강의 수원지 중 하나이며 그 지역에서 지질적으로 가장 눈에 띄게 돌출된 거대한 암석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위치에 있다. 이곳에서 구주와 그분의 제자들은 마태복음 16장 13에서 19절에 기록된 중요한 대화를 나누었으며 구주께서는 계시, 즉 개인적인 계시와 교회를 다스리는 데 필요한 계시에 대해 가르치셨다. 12사도 정원의 러셀 M. 넬슨 회장은 이 장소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런 대화를 나누기에 적절한 곳이었음을 다음과 같이 서술했다. 오늘날 빌립보 가이사랴의 모습은 독특합니다. 산 기슭의 거대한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듯합니다. 이 작은 폭포들은 요단강을 이루는 세계의 주요 발원지 중 하나입니다. 요단강은 문자 그대로 이 나라의 젖줄입니다. 예수께서는 지상 성역을 마칠 준비를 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가 6개월 후로 다가온 이곳에서 미래의 교회 지도자들을 훈련하셨습니다. 구주께서는 이 웅장한 산이 계시가 흘러나올 그리스도의 반석을 상징한다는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 제자들을 이 장소로 데려오셨던 것일까요? 요단 강에 흐르는 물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양분을 공급하듯 계시는 그들에게 빛과 생명을 가져다 줄 것이기에 말입니다. Why this Holy Land? 1989, 15에서 16페이지. 광야에서 모세가 지팡이로 내리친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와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을 구한 것처럼 구주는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게 하는 구원의 교리와 의식이 흘러나오는 반석이시다. 민수기 20장 11절 니파이전서 17장 29절 니파이후서 25장 20절 참조.
마태복음 16장 13절, 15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현대인들의 태도와 그분에 대한 여러분의 간증을 생각해 볼 때, 이 경전 구절에 나온 구주의 두 가지 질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이 나눈 이 대화에서 어떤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가? 마태복음 16장 17에서 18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간증을 갖는 데 필요한 개인적인 계시. 마태복음 16장 17에서 18절에 기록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베드로의 간증이 타인의 간증이나 물적 증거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계시를 통해 받은 것임을 인정하고 칭찬하셨다.
제1회장단의 디이터 F. 우흐트도르프 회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우리 간증의 핵심이 되어야 하며 간증은 개인적인 계시를 통해 각 사람에게 주어져야 한다고 가르쳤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간증에 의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알아야 합니다. 고든 B. 힌클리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모든 후기 성도는 의심 없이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아들이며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 책임이 있습니다. 선행하기를 두려워 말라. 성도의 벗. 1983년 7월 호. 129쪽. 이 확실한 지식과 확고한 신념의 근원은 신성한 계시입니다. 우리는 성신이 우리 안에 있는 영에게 말할 때 이러한 간증을 얻습니다. 우리는 문화, 인종, 언어, 또는 사회적, 경제적 배경에 관계없이 우리의 간증과 신념의 근원이 될 흔들림 없는 잔잔한 확신을 얻을 것입니다. 인간의 논리보다 이러한 영의 속삭임이 우리의 간증이 서게 될 참된 기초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간증의 핵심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성한 사명을 믿는 신앙과 그에 대한 지식일 것입니다. 개인적인 간증의 힘. 리아호나, 2006년 11월 호. 38쪽. 마태복음 16장 18절. 계시는 교회가 세워질 반석이다. 구주께서는 베드로에게 계시에 대해 가르치시면서 베드로의 이름을 사용하여 이렇게 선언하셨다. 너는 베드로 페트로스 라 내가 이 반석 페트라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마태복음 16장 18절. 그리스어 페트로스 페트로스 홀로 있는 작은 바위 또는 돌을 의미한다. 그리스어 페트라는 또한 돌을 뜻하지만 더불어 돌밭이나 기반암, 큰 바위덩어리를 가리키기도 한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교회가 인간 베드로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계시의 기반 위에 세워지는 것임을 알 수 있다. 겟바에서 바뀐 베드로의 이름이 띠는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려면 요한복음 1장 42절 주해를 참조한다. 하워드 W. 헌터 회장은 이렇게 가르쳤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어떤 반석 위입니까? 베드로입니까? 한 사람 위에 말입니까? 아닙니다. 사람 위가 아니라 계시의 반석 위이며 이것이 바로 구주와 베드로가 방금까지 이야기한 것입니다. 구주께서는 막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계시의 기반 위에 그분께서 교회를 세우실 것입니다. 컨퍼런스 리포트, OCT, 1965, 112페이지 또한 교회 회장들의 가르침 조셉 스미스 200만 7195쪽 참조. 마태복음 16장 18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경전에서 음부의 권세 the gates of hell 란 죽음의 힘 또는 악의 힘을 가리킬 수 있다. 따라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라는 구주의 약속은 죽음과 악이 영구히 교회를 제압하지는 못할 것임을 뜻한다. 이 후기에 교회가 회복된 것은 이 약속이 성취된 한 가지 방식이기도 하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한 가지 이유는 마태복음 16장 18에서 19절에서 언급된 열쇠들이 산자를 위한 것이든지 죽은 자를 위한 것이든지 사람의 자녀들의 구원을 교리와 성약 128편 11절 위한 도구이기 때문이다. 해롤드 B. 리 회장은 우리가 돌아가신 이들을 위해 성전의식을 행하는 것이 음부의 권세가 주님의 교회를 이기지 못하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설명했다. 죽은 자들의 구원에 관한 의식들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음부의 권세가 주님의 사업을 이겼을 것입니다. 복음의 구원의식을 수행할 수 있는 신권 소유자들이 지상에 없었던 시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으며 그 가운데는 충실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모르고 죽은 자들을 위한 구원의 의식을 집행할 방법이 없었더라면 지옥의 문은 우리 아버지의 구원의 계획을 이겼을 것입니다. 교회 회장들의 가르침 해롤드 B. 리 200만 103쪽. 마태복음 16장 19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주후 1세기에 보통 열쇠는 쇠로 만들어졌고 현 시대의 집 열쇠보다 크고 비싸고 흔치 않았다. 집 열쇠를 지닌다는 것은 큰 신임을 받는 위치에 있다는 의미였다. 따라서 열쇠는 특별한 권세와 책임과 목적을 상징하는 데 적절했다. 고대의 경전에는 열쇠의 상징이 반복해서 등장한다. 열쇠는 잠그고 열 권능, 열고 닫을 권능, 출입을 허락하거나 막는 권능을 상징했다. 이사야 22장 22절 마태복음 16장 19절 18장 18절 요한계시록 1장 18절 3장 7절 9장 1절 20장 1절 참조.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라고 마태복음 16장 19절 17장 1절 말씀하시고 엿새가 지난 후에 베드로는 야고보, 요한과 함께 변형의 산 위에서 약속된 열쇠들을 받았다. 마태복음 17장 1에서 9절 History of the Church 3장 387쪽 참조. 조셉 F. 스미스 회장은 신권의 열쇠를 이렇게 정의했다. 일반적으로 신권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행하도록 인간에게 주어진 권세입니다. 신권의 어느 직분에라도 성임된 모든 사람은 그에게 위임된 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권세 아래 수행되는 모든 행위는 적절한 시기와 장소, 적절한 방법으로 적절한 질서에 따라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지시하는 권능이 신권의 열쇠를 구성합니다. 교회 회장들의 가르침 조셉 F. 스미스 198만 8141쪽. 브루스 R. 맥콘키 장로는 신권 열쇠들이 회장단의 권한이며 지시하고 관리하고 다스리는 힘이라고 기록했다. Mormon Doctrine, Second ed. 196만 6411쪽. 베드로는 이 신권의 열쇠들을 사용하여 새로운 사도의 선임을 감리했고 사도행전 1장 15에서 26절 참조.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감독했으며 사도행전 8장 14에서 25절 참조.
이방인 개종자들에 대한 계시를 받았고 사도행전 10장 9에서 48절 참조. 예루살렘의 대회를 감리했다. 사도행전 15장 6에서 29절 참조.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회장은 왕국의 모든 열쇠를 지닌다. 회장과 그 보좌들, 즉 제1회장단은 교회를 감리할 권리가 있다. 교리와 성약 81편 2절 107편 22절 참조. 마태복음 16장 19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또한 마태복음 18장 18절 요한복음 20장 23절 참조. 베드로와 그 외의 사도들은 자신들의 행동과 결정이 현세와 영원까지 구속력이 있게 하는 신권 열쇠들을 받았다. 러셀 M. 넬슨 회장은 마태복음 16장 19절에서 베드로가 약속받은 열쇠들에는 오늘날 성전에서 행사하는 인봉 권세, 즉 가족이 영원토록 결속되게 해주는 권세도 포함된다고 설명했다. 우리는 신권의 인봉 권세를 이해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그 옛날 자신의 사도들을 가르칠 때 이 권세에 대해 언급하셨습니다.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마태복음 16장 19절. 바로 그 권세가 이 후기에도 회복되었습니다. 신권이 처음과 끝이 없이 영원한 것처럼 가족을 영원히 하나로 묶는 신권의식의 효력도 또한 영원합니다. 성전 축복을 위한 개인적인 준비. 리아호나 2001년 7월호 37쪽. 보이드 K. 패커 회장은 스펜서 W. 킴볼 회장이 고대의 베드로에게 주어진 열쇠들이 현대의 사도들에게도 있음을 간증한 일을 다음과 같이 전했다. 1976년 덴마크의 코펜하겐에서 열린 대회가 끝난 뒤 스펜서 W. 킴볼 회장님은 저희에게 어느 작은 교회에 방문하여 바르텔 토발드센의 작품인 그리스도와 12사도의 상을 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상은 제단 저편의 벽 움푹 파인 곳에 서 있습니다. 예배당의 양 옆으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한 바울의 상과 함께 각 12사도의 상이 서 있었습니다. 킴볼 회장님은 그곳에서 일하시는 연로한 관리인에게 토발드센이 덴마크의 그 아름다운 동상들을 세우고 있을 당시에 미국에서는 권세를 가지고 있던 고대의 선지자들에게서 그들과 같은 권세를 부여받은 사도와 선지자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회복되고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킴볼 회장님은 함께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을 더 가까이 모이게 하시더니 그 관리인에게 우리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사도들입니다. 라고 하신 뒤 피네가 장로님을 가리키면서 이분은 신약전서에 나오는 70인과 같은 70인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손에 왕국의 열쇠를 상징하는 열쇠를 쥐고 있는 베드로의 상 옆에 서 있었습니다. 킴볼 회장님은 우리는 베드로가 가졌던 것과 똑같은 열쇠를 지니고 있으며 매일 그것들을 사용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결코 잊지 못할 일이 있었습니다. 이 온화한 선지자 킴볼 회장님은 코펜하겐 스테이크의 요한 H. 벤틴 회장에게 명령하는 어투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덴마크의 모든 성직자들에게 그들에게는 열쇠가 없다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열쇠는 제가 갖고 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후기 성도들은 잘 알고 있지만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설명하기가 어려운 증거를 받았으며 참으로 열쇠를 지닌 살아계신 선지자가 그 자리에 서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신앙의 방패, 성도의 벗, 1995년 7월 호, 8쪽. 마태복음 16장 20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명하시다. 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16장 20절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하셨는지 알아보려면 마가복음 8장 30절 주해를 참조한다. 마태복음 16장 21에서 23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와 구주 사이의 이 대화를 이해하려면 마가복음 8장 33절 주해를 참조한다. 마태복음 16장 24에서 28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구주를 위해 우리의 목숨을 잃는 것에 대한 구주의 가르침을 보려면 마가복음 8장 34에서 38절 주해를 참조한다. 마태복음 17장 1에서 13절. 변형. 마태복음 17장 1에서 13절은 변형, 즉 구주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보는 앞에서 변형되신 영광스러운 경험이 기록되어 있다. 이 사건은 베드로가 예수가 그리스도시라고 고백한 지 마태복음 16장 16절 참조. 엿새가 지난 후 변형의 산이라고도 불리는 이름 없는 산에서 일어났다. 경전 전반에 걸쳐 산은 필멸의 인간들에게 신성한 지시와 계시가 전해지는 장소였다. 출애굽기 3장 1절 열왕기상 19장 8절 니파이전서 17장 7절 리더서 3장 1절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51에서 54절 참조. 마태복음에는 구주께서 산을 영적인 은신처나 가르침의 장소로 사용하신 일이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다. 마태복음 5장 1절 14장 23절 15장 29에서 39절 21장 1절 24장 3절 28장 16에서 20절 참조. 많은 경우에 구주께서는 사도들 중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부르셨다. 이 세 사도만이 야이로의 딸을 죽음에서 살리시는 것을 지켜보았다. 마가복음 5장 22에서 24절, 35에서 43절 참조. 변형의 산에 있었던 이들도 이 세 사람이었으며 그들은 거기서 신권의 열쇠들을 받았다. 예수께서는 오직 이들만을 겟세마네의 특정한 장소로 데려가셨고 그곳에서 그들은 구주께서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며 고난당하시는 것을 목격했다. 이들 경험과 아마도 다른 많은 경험을 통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의 때, 즉 그들이 교회의 제1회장단으로 봉사할 때를 위해 준비되었을 것이다. 조셉 필딩 스미스, 구원의 교리, 브루스 R. 맥콘키 편, 3권 131쪽 참조. 마태복음 17장 2절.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경전 안내서에는 변형이 하늘의 존재의 임재와 영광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일시적으로 모습과 본질이 변화된, 즉 보다 높은 영적 수준으로 올려진 사람들의 상태로 정의되어 있다.
마태복음 17장 3절. 일라이어스. 구주의 변형이 나오는 마태복음의 기록에서 엘리야라는 이름은 선지자 엘리야를 지칭하는 것이다. 후기 성도판 영문 성경 마태복음 17장 3절에는 일라이어스 엘라스 라고 나와 있다. 옮기니 경전 안내서에는 일라이어스라는 이름 또는 칭호가 경전에서 여러가지 의미로 쓰인다고 설명되어 있다. 엘리야 마태복음 17장 3에서 4절, 누가복음 4장 25에서 26절, 그리고 야고보서 5장 17절에 있는 것처럼 일라이어스는 엘리야 히브리어의 신약전서 그리스어 형태이다. 이러한 경우를 살펴보건대 일라이어스는 열왕기상하에 그의 성력이 기록되어 있는 고대 선지자 엘리야이다. 예비자 일라이어스는 또한 예비자에 대한 칭호이다. 예를 들어 침례 요한은 그가 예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보내어졌기 때문에 하나의 일라이어스였다. 마태복음 17장 12에서 13절. 회복자 일라이어스라는 칭호는 또한 계시자 요한 교리와 성약 77편 14절. 그리고 가브리엘 누가복음 1장 11에서 20절 교리와 성약 27편 6에서 7절 110편 12절 처럼 성취할 특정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다른 이들에게도 적용되어 왔다. 아브라함의 경륜의 시대의 한 사람 아브라함의 시대에 살았으며 이사이어스 또는 일라이어스라 불리었던 선지자 교리와 성약 84편 11에서 13절 110편 12절. 경전 안내서 일라이어스. 일라이어스라는 호칭은 예수 그리스도께도 적용될 수 있다. 조셉 스미스 역, 요한복음 1장 28절 경전 안내서. 조셉 스미스 역에는 침례 요한이 구주께서 오시는 길을 준비하도록 보내진 일라이어스였다는 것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알았으며 또한 또 다른 일라이어스가 선지자들이 기록한 대로 와서 만유를 회복할 조셉 스미스 역, 마태복음 17장 10에서 14절 경전 안내서 것임이 드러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 역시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할 일라이어스였다. 마태복음 17장 3에서 5절. 변형과 후기의 복음 회복. 다음 표는 변형의 산에 있었던 사람들이 후기의 복음 회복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이 표는 또한 이전 경륜의 시대에 있었던 동일한 신권 권세와 열쇠들이 이 마지막 경륜의 시대에 회복되었음을 알려준다. 변형과 회복에 관여한 사람들. 개인, 하나님 아버지, 변형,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라고 마태복음 17장 5절 말씀하셨다. 복음 회복, 성스러운 숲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다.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17절. 개인, 예수 그리스도, 변형, 산 위에서 변형되셨다. 마태복음 17장 2에서 8절 참조. 복음 회복, 성스러운 숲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나타나셨고 또한 커틀랜드 성전에도 나타나셨다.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17절 교리와 성약 110편 참조.
개인, 베드로, 야고보, 요한, 변형되었고 하늘의 사자들로부터 신권의 열쇠들을 받았다. 마태복음 17장 1절, 3에서 8절 참조. 복음 회복, 하늘의 사자들로서 조셉 스미스와 올리버 카우드리에게 멜기세덱 신권과 그 신권의 모든 열쇠를 부여했다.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72절 교리와 성약 27편 12에서 13절 참조. 개인, 침례 요한, 변형, 산에서 영으로 나타났다. 조셉 스미스 역, 마가복음 9장 3절 경전 안내서 참조. 복음 회복, 부활체로서 나타나 조셉 스미스와 올리버 카우드리에게 아론 신권을 부여했다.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68에서 71절 교리와 성약 13편 참조. 개인, 모세, 변형, 변화된 존재로 산에 나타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이스라엘 지파의 열쇠를 부여했다. 마태복음 17장 3절 참조. 복음 회복, 부활체로서 나타나 커틀랜드 성전에서 조셉 스미스와 올리버 카우드리에게 이스라엘 지파의 열쇠를 부여했다. 교리와 성약 110편 11절 참조. 개인, 엘리야, 변형, 변화된 존재로서 산에 나타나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인봉 권능의 열쇠를 부여했다. 마태복음 17장 3절 참조. 복음 회복, 부활체로서 나타나 커틀랜드 성전에서 조셉 스미스와 올리버 카우드리에게 인봉 권능의 열쇠를 부여했다. 교리와 성약 110편 13에서 16절 참조. 이 표는 다음 자료를 개작한 것임. D. 켈리 오그던 and 앤드류 C. 스키너, Verse by Verse the Four Gospels 2006, 343쪽, 마태복음 17장 3에서 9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신권 열쇠들을 받다. 또한 마가복음 9장 2에서 13절 누가복음 9장 28에서 36절 참조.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구주, 모세, 그리고 일라이어스 엘리야는 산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변형되었을 때 그들에게 열쇠들을 주었습니다. 교회 회장들의 가르침 조셉 스미스, 104쪽, 라고 가르쳤다. 또한 변형의 산에서 모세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이스라엘 지파의 열쇠를 주었다. 그들은 제1회장단으로서 의로운 자들을 복음 안으로 모으기 위해 곧 선교사들을 보내게 될 것이었다. 엘리야는 신권의 인봉 권능을 부여했는데 이것은 지상에서 행한 의식들이 하늘에서도 매이거나 풀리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조셉 스미스는 엘리야의 사명의 중요성에 대해 다음과 같이 요약했다. 엘리야의 영, 권능 및 부름은 여러분이 멜기세덱 신권의 충만함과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왕국의 계시, 의식, 말씀, 능력과 endowment의 열쇠를 소유할 권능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